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도 리플 제목 달아놨지만 다른 얘기도 많이 할 거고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또 많이 떨어졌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비트랑 리플은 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다른 개박살난 alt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헤쳐나가셔야 되는지, 어떻게 또 우리 이 계좌들을 복구할 수 있는지 영상 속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꼭 리플뿐만 아니고 다른 종목도 갖고 계실 거예요. 자, 리플 화이팅 혹은 들고 계신 종목 화이팅 외쳐주시고요. 혹은 서인아 화이팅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지금 리플도 보시게 되면 어제 굉장히 큰 하락을 보여줬다가 오늘도 또 하락을 크게 보여줬습니다. 자, 회복을 다시 하는 듯 하더니 왜 다시 끌어내렸을까? 제가 지금 순서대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관세 때문이죠. 트럼프가 이제 뭐 캐나다에도 멕시코에도 중국에도 관세를 추가적으로 또 매기겠다. 트럼프의 관세 전쟁 여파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XRP가 동반 급락했다. 투자자 불안이 심화되고 있다. 자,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요거 때문에 왜 코인 시장이 내려갔는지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자, 관세를 뭐 캐나다에도 매겨, 그리고 멕시코에도 매겨, 중국에도 매겨. 그렇게 되면은 왜 갑자기 코인 시장이 하락을 하느냐? 일단 요거를 이제 관세를 올려가지고 수입을 하게 되겠죠, 미국에서. 그렇게 되면은 이 물가가 또 상승한 것에 대해서 관세를 올리게 되면 물가가 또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관세를 많이 매겼기 때문에 이걸 비싸게 팔아야 또 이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물가 체감을 누가 합니까? 미국의 소비자들이 합니다. 미국의 소비자들이 이 물가 체감을 하고, 그리고 또 물가가 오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인플레이션이 심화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또 우리 연준에서는 어떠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인플레이션을 내리기 위해서 또 다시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금리 인상을 우려해서 코인 시장이 하락하는 이런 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저는 조금 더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코인 시장에 호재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왜 그러냐? 한 번 또 이 고인플레이션 시대를 경험을 했잖아요. 우리가 다들 코로나 때 돈이 엄청나게 풀리면서, 자, 또 인플레이션을 잡겠다고 금리를 엄청나게 인상을 때렸습니다. 그래서 요때 한번 힘들어 봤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소비자들이 지갑을 또 고물가 시대에 열까라는 의문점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저는 지갑을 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이 소비자들의 지갑이 닫히게 되면 인플레이션 심화보다 더 무서운 게 뭐다? 경기 침체다. 그래서 경기 침체를 우려해서 오히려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자산들이 우리 위험자산 시장으로 쏠리기 때문에 우리 코인 시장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이해 안 되시는 코린 여러분들 있을 거예요. 제가 조만간 이 코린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도록 이것저것 다 정리해서 영상 하나 또 올려드릴 거예요. 어쨌든 지금 아무것도 모르겠을 때 기억하면 되는 거, 금리를 인상시키게 되면 코인 시장은 내려가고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코인 시장은 올라갈 수 있다만 일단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호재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왜 지금 비트코인은 떨구는가? 자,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일단은 고인플레이션 시대를 또 우려해서 금리 인상이 나와줄 수 있는 거를 걱정하고 있다. 자, 일단은 요 앞에 바로 앞에 펼쳐질 일에 대해서만 걱정을 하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그걸 또 악영향을 받아서 하락한 걸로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은 또 어제 봤을 때 뭐 좀 회복하는 시기가 있었잖아요. 분명 리플도 지금 차트를 봤을 때 보시게 되면은 어제 3,133원까지 떨어졌다가 또 4,300원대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오늘도 보시게 되면 4,300원대까지 회복했었는데 왜 다시 3,800원대까지 저점 찍고 이제 다시 4,000원대 이렇게 머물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요 트럼프가 관세에 대해서 좀 유예를 하겠다 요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충격이 조금 완화가 되면서 딱 복구하는 시기가 있었는데 이 유예를 하는 게 어디만 해당이 됐다? 캐나다랑 멕시코에 대해서 관세를 한 달 정도 유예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왜 지금 다시 내려갔느냐? 중국이랑은 합의를 조금 더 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또 시진핑하고 관세 관련해가지고 대담을 했습니다. 자, 근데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냐? 결과가 또 좋지가 않았어요. 자, 그래서 협상이 안 되면 대중 관세에 대해서 더 올릴 거다라고 트럼프가 발언을 했었는데, 자, 요게 좋게 나오지가 않았어요. 어떻게 됐냐면 추가적으로 관세를 더 하겠다. 그리고 뭐 원자재 수출 규제를 하겠다. 요런 식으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코인시장이 또 한 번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다. 다만 어제처럼 미친 듯이 쏟아내리는 거는 이미 한번 내렸기 때문에 그 충격에 대해서 조금은 완화돼서 또 이렇게 하락이 나와준 상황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중국에서도 반대로 10일부터 일부 미국 상품에 10% 관세를 때리겠다. 석탄과 LNG는 15%에 대해서 이렇게 관세를 때리겠다.
미국에 대해서 보복을 한 거죠, 중국이. 그러면서 또 상황이 그렇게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관세 관련해 가지고 코인 시장에 악재로 작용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하락을 가져왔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분명한 호재라고 제가 또 말씀드렸죠. 자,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달러가 기축통화의 자리에 앉아 있죠. 요거 이 지위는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무역 적자를 줄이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관세를 가지고 이 다른 나라들과 협상을 하기 위해서 이 카드를 꺼낸 것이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하면 어떤 효과들이 나타나느냐? 일단은 국채금리가 내려갑니다. 국채금리가 내려갈 거고 지금 또 파월한테 금리 인하해라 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할 거고 압박을 넣을 거죠. 그리고 실제로 경기 침체가 나타나게 되면은 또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것들이 다 모여서 어떻게 된다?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트럼프는 왜 이렇게 이 시장에 대해서 하락을 갖고 올 수 있는, 단기적으로는 하락을 갖고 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하는 요런 식의 발언들을, 요런 관세 전쟁을 왜 펼친 걸까에 대해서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이걸 보시면 미국의 15개 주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채택해야 된다라는 법안을 도입을 했다라는 요런 자료예요. 자, 플러스 그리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우리 비트코인 대통령이 될 거야, 나는 암호화폐 대통령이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했던 사람인데 왜 코인 시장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쳤겠어요? 자, 지금 트럼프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베일벗은 미국의 암호화폐 행정명령 디지털 자산 비축 가능성이 올라갔다. 트럼프도 우리 비트코인을 이 미국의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려는 이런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결국에는 미국 정부가 이거를 꼭 보유를 해야 돼. 이 코인 시장을 그리고 비트코인을 보유할 거고 보유해야만 한다면 언제 사는 게 좋을까요? 높을 때 가격이, 아니면 가격이 낮을 때 언제 사는 게 좋을까요? 가격이 낮을 때 사서 오래 보유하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자, 어떤 수단이든 얘기해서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내려 놓고 정부에서 미리 은밀하게 매집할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니만 지금 왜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적처럼 행동을 하냐, 왜 트롤짓을 하고 있냐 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올 수 있지만 이거는 트럼프가 굉장히 똑똑한 선택을 한 거죠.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세력들이 하는 짓이 무엇일까? 가짜뉴스 퍼뜨려놓고 본인들은 밑에서 잘 주워놨다가, 자, 가짜뉴스 퍼뜨리고 가격 올리죠. 개인들 막 따라 붙으면 위에서 던지고 나가버려요. 자, 이 세력 짓을 가장 앞에서 트럼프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뒤에 미국을 업고 아주 당당하게 세력들 하는 짓 똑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싸게 사서 위까지 같이 갈 수 있도록 지금 트럼프가 바로 앞에서 나서서 관세로 전쟁을 펼치고 있다. 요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싸게 살려고 지금 요런 식의 작전을 펼치고 있다 라고 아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도 지금 보시게 되면 차트 같은 경우는 많이 무너졌지만 지금 현재 올해 7번째로 비트코인 펀딩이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자, 이번에 보시게 되면은 6번에 이렇게 펀딩 마이너스가 나왔을 때 그 다음에는 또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그리고 저번 불장에 21년도 불장에 VC들이 투자를 시작하면서 불장이 찾아왔어요. 자, 그래서 지금도 20년도 말에서 21년도 초랑 비슷하게 VC들이 지금 투자를 시작하고 있다. 투자 규모가 상승하고 있다. 이런 게 지금 다 on-chain 데이터에 녹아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공포에 매수해라 계속 그렇게나 외쳤던 겁니다. 왜? 결국에 이 시장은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불장으로 나아갈 일이 너무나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제가 결국엔 여러분들 공포에 매수해라 말씀드렸던 거예요. 근데 갑자기 너무나도 이렇게 시장이 흘러내렸기 때문에 특히나 또 우리 알트코인을 또 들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알트코인 비중이 조금 많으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뭐 밑에 내려와서 주술래도 탄이 있어야지, 이 돈이 있어야지 또 죽고 하는 거지. 나는 지금 그럴 여유가 없다. 그리고 나 지금 너무 많이 물려있다. 알트들만 보유를 하고 있었더니 지금 비트가 한 10% 정도 내려왔는데 그러면서 알트들 진짜 피토하면서 내려왔잖아요. 이래서 내가 지금 물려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하지만 그건 그냥 이 종목의 지금 현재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의 계좌는 지금 한 분 한 분 정확히 따져봐야 됩니다. 어떤 종목들을 얼마만큼 보유를 하고 있고 이 종목은 정말 내가 봤을 때는 불장이 끝날 때까지 오르지 않을 종목이다. 이런 종목들은 정리를 하셔야 되고, 지금 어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언제 여기서 물타기를 해서 반등할 때 언제 나와서 우리가 시드를 잘 보유해놔야 된다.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너무 이것저것 막 마이너스 40%, 80% 답이 없다 하시는 분들 지금 이 계좌 한번 진단 받으실 때가 됐다. 그리고 지금 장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멘탈 제가 잡아드리면서 요거 한번 케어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하고 계시죠? 밑에 내려보시면 제가 이렇게 설명이나 댓글에다가 동일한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자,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뜨는데, 자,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와 보유 종목 긴급 진단 여기 꼭 체크 해주셔가지고 이번에 또 많이 물리신 분들 있죠? 그분들 제가 빠르게 긴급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 꼭 요거 같이 체크하셔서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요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를 봐주시면 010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이렇게 빼기빼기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까지 완료를 해갖고 제출을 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또 이렇게 내려왔을 때 기회이기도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굉장히 절망할 수도 있는 순간입니다. 자, 제가 또 하필 어제 또 외부 일정이 있어서 영상도 못 올려드리고 했었는데 왜 또 이렇게 제가 자리를 비울 때마다 장이 안 좋은 건지. 그래서 제가 또 빠르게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이렇게 지금 박살난 잔고 제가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절대로 안 좋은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 남아있는 기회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번 연도 25년도에 복구할 수 있는 기회 굉장히 많으니까 지금 잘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래서 절대로 안 좋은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잘 복구해서 빠져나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또 제가 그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올려드렸었잖아요. 요거를 올려드렸는데 제가 여기다가 뭐 종목 궁금하신 거 올려주세요 말을 안 써놓고 댓글에만 늦게 좀 해놔가지고 라이브를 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라이브를 더 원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종목이 좀 달린 게 있나 확인을 하고 요거 종목 상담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오히려 또 이렇게 하락하고 급할 때 라이브를 찾으실 줄 알았는데 영상이 더 보고 싶으셨나 봐요. 알고랜드 리플 부탁드립니다. 591원. 자, 지금 일단 차트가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근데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 현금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저는 조금 밑에서 추가적으로 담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예요. 조금 미래 전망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밑에 내렸을 때 조금 주워 담으시면 좋겠다. 근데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회복하기 힘들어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이 개인 상담 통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함부로 또 밑에서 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종목들은 밑에서 주우셨다면 물타기에서 빨리 빠져나오시는 게 맞긴 하고요. 자, 알고랜드 같은 경우에는 평단가까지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또 회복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지금 차트가 봤을 때 여기서 한번 버텨줬기 때문에 그래도 평단대까지는 노멀하게 올라올 수 있어요. 알고랜드 같은 경우엔. 그리고 리플 지금 여러분들 많이 걱정하시는데, 자, 일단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 상황 자체가 이 코인이 문제다 뭐 이런 거 가지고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갖고 계셨던 거에서 빠졌던 거 정도는 거의 다 회복을 할 걸로 보고 있어요. 근데 그 시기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 안에 그래도 회복을 좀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리플 같은 경우에도 동일합니다. 내려왔을 때 탄 있으시면 조금 더 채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 가격대는 리플은 앞으로 더 보기 힘들 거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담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걱정 하나도 안 하려고 리플 어차피 갈 코인 맞습니다. 라이브를 그 시간에 볼 수가 없어서요. 아, 그렇군요. 아, 퇴근길일 수도 있겠다, 여러분. 니어 프로토콜 7,500 저항선 한번 봐주세요. 7,500원. 니어 같은 경우에도 7,500원대는 회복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회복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나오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니어 프로토콜도. 그래서 일단은 올라가긴 할 건데 어쨌든 이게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금 회복할 때 같이 올라갈 거라서 일단 이번 주 안에는 지켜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STP 176원에 물려 있어요. 너무 위에서 물렸는데? STP는? 이 친구는 거기까지 다시 가기 좀 힘들어 보여요. 왜냐면은 이미 이때 이렇게 완전 장대 양봉 나왔을 때 들어왔던 세력들은 요거 나가면서 슬슬슬슬 다 나갔어요. 그래서 새로 매집을 해서 새로운 세력이 들어와서 들어 올려야 되는데 그 가격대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도지, 스텔라 루멘, 리플은 말씀드렸고요. 도지가 527원. 500원대까지는 금방 회복할 것 같은데요. 네, 평단까지도 문제 없어 보입니다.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그리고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에는 리플 오를 때 단기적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따져봤을 때는 뭐 다시 여기까지는 금방 올라올 거예요. 630원대까지는 금방 올라올 거고요.
모카버스 평단이 440원까지 올까 궁금해요. 440원. 지금 모카버스 많이 깨졌네요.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한 게 한 번에 쉽게 복구되지가 않으면 모카버스가 또 추가적으로 195원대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올라가려다가 막혀서 반등 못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하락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반등 제대로 잡아서 얘는 흐름 타기 시작하면은 400원대 뭐 금방 갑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단기적으로 하락에 대해서 조금 더 걱정을 하셔야 되고 이 평단까지는 갈 수 있어요. 반등만 제대로 잡으면. 스트라티스 장기로 왜 보고 계시죠? 앱토스는 20,810원인데 정리하는 게 맞을지. 스트라티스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메리트가 있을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서 잡아놨다가 한 번에 슈팅 확 쐈을 때 정리하고 나오시는 건 맞아요. 근데 그 이후에도 뭐 몇 년 동안 장기 존버를 하겠어요? 저는 그런 종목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앱토스는 20,810원. 아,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앱토스. 앱토스 요즘 그 행보도 그렇게 좋지 않아서 예전에 처음에 나왔을 땐 굉장히 획기적인 종목이었어요. 이 친구도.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각광받는 종목은 아니어서 지금은 저는 잘 모르겠네요. 이 친구는. 물타기를 하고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냥 여기서 뚝 정리해버리면 너무 시드가 갈려버리니까 물타기를 하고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택스 2,100원. 2,100원대까지는 금방 금방 회복할 겁니다. 스택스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앱토스 동일합니다. 근데 앱토스도 처음에 나왔던 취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은 그것보다 더 주목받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앱토스를 들고 가셔야 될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솔라나 32만 2,000원. 솔라나는 그냥 계속 들고 가세요. 잘 잡으셨네요, 밑에서. 네, 이 친구는 계속 들고 가세요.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일단은 뭐 오늘 제가 종목 상담도 다 도와드렸는데 오늘은 영상이 그래도 평소보다는 조금 짧은 것 같죠. 우리 여러분들 일단 뭐 급하기도 하실 거고 지금 코인 시장이 너무 내리니까 또 마음의 위안을 좀 얻고 싶으실 거고 제가 영상을 오늘은 조금 짧고 임팩트 있게 빠르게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시장 상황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도 계속 시장 지켜보면서 브리핑 도와드릴 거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계속 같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좌 지금 상태 안 좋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이 보유 종목 긴급 진단 한번 받으시고 여러분들 툭툭 털고 잘 일어나서 또 25년도 불장에 제대로 돈 벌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